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CAL 수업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 지금 현재 숙제보다 중요한 게 아이들 Anki에 아이들이 만들어 놓은 카드들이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거나 뭔가가 좀 미흡한 부분들이 꽤 있어요, 제가 볼 때. 근데 2번으로 줬나 20, 이건지 저건지 모르겠네. 그러고 보니까 참 답답하다. 저도 참 답답하네요. 두 개 설마 똑같은 거야? 2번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건 거 같아. 잠시만요. 그치, 싹 다 지웠잖아 내가 어제. 그러니까 2번이 맞아요. 여기에다가 정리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로이께 소리가 안 들어간 게 좀 있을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최근 거부터 시작해서 쭉 볼 건데 제가 어제 넣었던 것들이 좀 있고 여기에서 뭐 이런 것들 있죠. accompanied 말고 accurately 이게 있는데 이런 거. 자, 소리 녹음 제대로 했을 거라고 판단되고 정확하게죠. 그래서 이 accurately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었냐, 그럼 그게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accurately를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라고 하면 못 만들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저거 같이 공동으로 아이들 모두 다 할 수 있게끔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그렇게 하고 있어. 자, 그래서 accurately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단어가 정확히 어떻게 쓰이는지 9,000건이 나오네.
As accurately as possible.
If the hardware could accurately
Counting sunspots.
Would have. And the title and thumbnail accurately describe
이게 아니라 그냥 GPT한테 물어보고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accurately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처리를 할게요. 이런 거 좋잖아. 그죠? 이런 거 해서 아이들한테 하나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으면 나중에 못 써요.
She answered the questions accurately.
네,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쓰기 숙제로도 편성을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다소 귀찮긴 하겠다만 그래도 아니야, 이거는 괜찮아요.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안 괜찮아. 레일라는 괜찮은데 에어리얼이랑 클로이가 그게 있어요. 그 뭐지, 철자가 안 맞는 상태가 좀 많이 나와요, 가끔. 그래서 얘네들 넣을 건데 클로이 말고 이거 for all로 여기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합시다. 쓰는 것까지 할게요. 가자, 계속.
또 achieve가 있죠, 그죠? 이것도 성취하다가 아니야. 무엇을 성취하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이렇게 단편적으로 볼 게 아니라 3단 변화 전부 다 적용해가면서 배우는 게 낫겠죠. Achieve를 이렇게 하고 achieved, achieved, 그 다음 achieving입니다. 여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녹음을 할 것이고, 아이고 이런 반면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성취하다 무엇을이에요. 타동사인 거 정확히 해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걸 이용한 성취된을 이용한 문장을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GPT에 들어가서 똑같은 거 시킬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게 과거 분사로 사용된 걸 좀 보고 싶은데 그냥 그거네. 최대한 짧은 거 잡아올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알아야 돼. 이렇게 되고요. 타이핑하는 걸로도 하고 이렇게 해서 소리 내는 걸로도 하나
The team achieved victory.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를 이루었다. 글쎄, 이루었다. 그래, 적응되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Actually죠. 실제로인데 LA 들어간 actually인데 소리를 넣을게요. 이것도. 그 다음에 양면 카드인가? 양면인가 보네. Actually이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 있잖아. 이거 실제로 A를 쓰는 카드로도 배치를 했어야지. 받아쓰기 안 하면 저거 철자 어떻게 맞춰요? 그잖아. 반쪽짜리잖아, 이것도. 이거 아니고 actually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쓰기 문제로 편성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점검을 다 해줘야 돼. 지금 이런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아이들한테 공통으로 들어가는 deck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여기서 해놓으면은 에어리엘이랑 레일라한테도 같이 가게 돼 있어요. 아닌가? 맞아. 새로 파생되는 것들은 그렇습니다. 적어도 additional, 추가적인, 부가적인 이건 맞아요. 근데 additional을 이용한 문장 만들었냐고? 아니잖아. Additional 이렇게 해서 최대한 짧은 거 다시 느려. Additional 이용한 거 해야 되고 admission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안 써본 거라서 문장 만들려고 하면 이거 안 된단 말이에요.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다 이거를 아우 야, 진짜 기가 막히게 느리네. 이럴 수 있죠. 뭐 어떻게 쓰라고. 무엇이 됐든 그냥 빨리빨리 넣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만 아니면. 이렇게 됐고
We need additional help.
이렇게 해서 양면 카드로서 편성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계속 뭔가 해줘야 돼. 그 다음에 admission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갖다가 문장을 어떻게 쓸 거냐고요. Get plus 어쩌라고? 아, limit가 있어? 세상에. 3점 몇, 이거 4점 몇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limit가 있는지는 몰랐네. 3.5면 돼요. 얘 잘해, 얘도. Receive라는 동사가 될 수도 있고 apply라는 동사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모든 명사들의 동사가 정해져 있는데 admission 같은 경우에는 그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여기에서 내가 볼 때 아이가 원하는 명사의 뜻은 입학 과정, 입학 관련이에요. 그래서 she received 이거 하겠습니다. Received admission 이런 식으로 갈게요. 입학 허가에 대한 얘기로 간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소리도 넣을 것이고
She received admission to the university.
이거 할 거야? 해도 될 것 같은데 쓸게요. 전부 다 쓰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아이들이 힘들다고 하면 그땐 양을 줄이겠습니다. 질을 줄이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다 해야 돼. 나도 이걸 할까? 참, 공부만 해도 돈이 벌리면은 그 길을 가고 싶네요. 난 진짜 공부만 하고 살고 싶은데 어딨어? 우리 지금 하던 게 어딨지? 어후, 길을 잃었네. 여기죠. 여기에서 지금 간 게 여기까지란 말이에요. 요만큼 또 들어가야 되잖아. <clears throat> 알겠는데 소리도 없잖아. 소리도 없고 맥락도 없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공부해? adopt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사람에게도 쓰이는데 사물에게도 쓰이잖아요. 새로운 기술 도입도 있고 강아지 입양도 있단 말이에요. 두 개 다 해줘야 돼, 이거는. 그게 맞지. 긴 거는 뺄게요, 조금 웬만하면. 기술 도입, 양식 채택. 오케이, she decided to adopt the health. 이게 낫다. 좀 짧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이렇게인데 타이프는 안 할게. 이거는 좀 빡세 보인다.
She decided to adopt a healthier lifestyle.
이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이거요. 이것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넣을 거예요.
They decided to adopt a puppy from the shelter.
됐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넣었고 오늘 추가된 카드들도 추가될 카드들이 되게 많거든요. 계속 해야 돼. 이거 지금 이만큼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여기 봐봐. 여기도 그럴 거고 여기도 그럴 거고 다 그럴 거잖아. 계속 이렇게 해왔어 그동안. 맥락이 없단 말이에요. 일단 배우긴 배웠어요. 그것도 좋은데 모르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다른 방향으로 쓸 일이 있으면 이걸 무용지물이 돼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새 아이들이 그동안 잘못해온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바로 잡아 나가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새로 하는 부분은 바로 잡아 나가면 언젠가는 이게 끝나는 지점이 오겠죠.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가보죠 뭐.